드디어 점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딱 포인트 한번 딱 옮기니까 딱 나오네요. 여덟 치입니다. 연타석, 연타석. 야, 이거 살림망을 펴야 되나 이거? 와, 월척되는 것 같습니다. 오, 오, 너도 크다, 너도 크다, 너도 크다, 너도 크다, 너도 크다, 너도 크다. 어휴. 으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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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안 돼, 안 돼. 떨어지면 안 돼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우. 어차피 방생할 곡인데 너무 빠르다, 너. <laughs> 야, 아까 놓친 놈이다. 아까 놓친 놈이야. 이번엔 내가 낚시를 대마. 아까는 내가 놓친 놈인데. 오이, 자, 오, 우와. 좋아, 좋아. 우, 사이즈 된다. 일 등입니다. 일 등, 일 등. 일 등입니다. 일 등이야, 일 등. 오, 이야, 사이즈 된다. 우와. 아니야, 아니야. 한 삼십삼, 삼십사 되는 것 같아. 오, 이야. 이 짧은 데서도 이렇게 큰 고기가 나오네. <laughs> 대박이다, 대박. 오, 야, 다 색깔도 이쁘고.
육십팔, 육십 수? 그지?
예, 넘칠 것 같은데? <laughs> 예, 예.
세 사람 거 다 합치면 넘칠 것 같아.
와, 야, 너 넘쳤어, 넘쳤어. 미친 조항이네, 미친 조항. <laughs> 혼자 못 듭니다. <laughs> 우와, 넘쳤어.
더 걸려야지.
넘쳤어. 넘쳤습니다. 이야, 이백 수 넘는 것 같아.
이백 수 넘겠지.
쩐프로의 떼붕어 매트가 넘쳐버렸습니다.
그것도 두 겹으로 넘쳐서.
<laughs> 와, 투망질에도 이렇게 못 잡겠다.
기본이에요.
이백 수는 넘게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일행들이 한 이백사하고.